탕감률이 구십 퍼센트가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 가지 조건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소득이 적어야 되고, 두 번째, 재산이 적어야 됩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안녕하세요, 도산 전문 변호사 박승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탕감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개인회생 과정에서는 탕감률이라는 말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고요. 변제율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변제율을 반대 개념으로 만든 탕감률을 얘기하는 게 채무자분들께는 좀 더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아, 내가 이만큼은 안 내게 되는구나. 여러분들 이제 광고 보시다 보면 최대 구십 퍼센트 탕감 가능하다라고 이제 많은 문구를 보실 겁니다. 그게 사실이야? 이렇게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좀 사족을 붙이면 무조건 구십 퍼센트가 될 수는 없습니다. 나도 무조건 구십 퍼센트 받을 수 있는 게 개인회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좀 오해입니다. 제가 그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인회생은 본인의 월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나머지 가용소득을 통해서 갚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탕감률이 구십 퍼센트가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 가지 조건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꼭 알아주세요. 구십 퍼센트가 가능하지만 그 주인공이 반드시 여러분이 된다는 거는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가능합니다. 그럼 탕감을 많이 받기 위한 조건이 뭐냐? 소득이 적으셔야 됩니다. 소득이 적다고 가능하냐? 두 번째, 재산이 적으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용소득을 통해서 변제하는 거다라고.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청산가치를 보장해야 됩니다. 청산가치가 뭐냐? 한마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는 많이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소득이 적다 하더라도 재산이 많으면 소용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소득이 적어야 되고, 두 번째, 재산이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에 더해서 추가 생계비가 많이 발생해야 됩니다. 아까 가용소득을 말씀드렸는데 추가 생계비는 이 가용소득에서 추가 생계비를 또 공제를 해서 그만큼 더 줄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생계비가 발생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가용소득, 변제 금액이 적어지는 거겠죠. 이런 모든 경우가 해당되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제 체감상으로는 백 명 중에 다섯 명 나올까? 다섯 명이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진행했던 분의 사례를 조금 변형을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은 A라는 분이고 한 분은 B라는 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이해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소득은 삼백만 원, 그리고 채무도 일억으로, 그리고 하나 더 이 인 가구라는 것도 한번 통일을 시켜보겠습니다. 음, 재산은 월세 보증금 오백만 원 외에는 없었고요. 그 다음에 어머님하고 같이 사시는 분이었는데 어머니께서 당뇨와 암을 앓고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병원비가 삼십만 원 정도 지출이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삼백만 원에서 최저생계비 이백이십만 원을 제외하면 팔십만 원이 되죠. 그럼 팔십만 원에서 매달 들어가는 어머니 병원비 삼십만 원을 또 뺍니다. 그러면 오십만 원으로 삼십육 개월을 갚으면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탕감률이 팔십이 퍼센트가 되죠. 네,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근데 B라는 분은 어떠냐? 이분도 이 인 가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추가 생계비로 나갈 건 전혀 없고요. 재산이 좀 있으셨어요. 차량 가격이나 예적금 그리고 보험 환급금 모두 합쳐서 한 사천만 원 정도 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 삼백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을 빼면 팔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걸 삼십육 개월을 하면은 이천팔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재산보다 많이 갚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분이 나오는 재산이 사천만 원이잖아요. 이천팔백팔십만 원은 사천만 원보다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제율을 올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은 뭐가 되겠나 생각을 해보면 팔십만 원씩 삼 년이 아니라 오 년을 갚으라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육십 개월이니까 사천팔백만 원, 탕감률 오십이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재산이 있고 없고와 그 다음에 추가 생계비가 나가고 안 나가고의 차이가 확실히 반영이 되는 거죠. 똑같은 소득, 똑같은 채무인데 어떤 분은 천팔백만 원만 갚게 되는 거고 어떤 분은 그보다 삼천만 원 많은 사천팔백만 원을 갚게 되는 겁니다. 개인회생에 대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개인회생은 여러분들의 채무를 무조건 구십 퍼센트 탕감해주는 제도는 결코 아닙니다. 분명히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개인회생은 여러분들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 겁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으신 점이 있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